우리나라 시각으로 이십일 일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쯤 보잉의 유인우주선 스타라이너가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에 도킹했습니다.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에 맞서 또 하나의 유인 우주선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. 스타라이너는 이날 초속 오십오 센티미터의 매우 느린 속도로 아이에스에스에 접근했습니다. 도킹 십 미터를 앞두고는 여러 명령, 재조정 등을 재검토하기 위해 대기 시간이 꽤 길었습니다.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곤은 발사에서부터 ISS 도킹, 도킹 해제, 착수까지 별 문제 없이 진행됐습니다. 보잉의 스타라이너는 이 같은 전체 프로세스에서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시험 비행에서 나사는 이 같은 전체 과정에서 어떤 문제와 해결해야 할 숙제가 있는지를 파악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을 만족시켜야 본격적으로 승무원을 태우고 아이에스에스를 왕복하는 유인 우주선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스타라이너는 아이에스에스에 약 오 일 동안 머문 뒤 이십육 일 도킹을 해제하고 지구로 돌아옵니다. 미국 서부 사막지대에 착륙할 예정입니다.